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분석 채널 벳몬스터입니다. 정확한 경기 분석으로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적중의 기쁨을 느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최신 분석글을 즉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10월 19일 잉글랜드프리미어리그 토트넘 대 웨스트햄 경기 분석. 토트넘은 손흥민과 케인의 조합으로 올 시즌 4경기에서 12골 5도움을 합작하고 있다. 이번 경기 베일의 출전이 예고되고 있는데 적어도 부상 및 컨디션 회복을 위해 지난 A매치 소집 명단에서 제외된 점은 도움이 될 전망이다. 물론 케인을 비롯한 주력 옵션들이 각국 대표팀 일정을 소화했고 이로 인해 컨디션과 체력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 또한 이번 경기를 마친 후 유로파리그 조별 예선 1차전 린츠와의 일정이 기다리고 있기에 로테이션 운영이 불가피해 보인다. 라멜라와 베르흐윈 등의 자원들이 대체 출전할 수 있으며 경기력에 다소 영향을 끼칠 예정이다. 수비 라인에서는 다이어가 잉글랜드 대표팀 소집 이후 햄스트링 문제가 생겼고 산테스와 알더 베이럴트 조합은 실점 가능성을 열어두어야 한다. 웨스트햄은 개막 이후 2연패에 빠졌으나 이후 두 경기에서 7득점 0실점을 기록하며 2연승을 따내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다. 지난 시즌 후반기 주력 자원들 대부분이 이탈한 가운데 궁여지책으로 꺼낸 전략이 훌륭한 성과를 냈고 올 시즌의 메인 플랜이 됐다. 신예 보웬과 안토니오의 훌륭한 피지컬은 토트넘의 배후 공간을 공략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로 꼽힐 수 있다. 수체크는 박스 전체를 오갈 수 있는 만능 옵션이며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오그본나와 디로프 등의 지원도 무시할 수 없다. 웨스트햄은 다양한 공격 루트를 보유했다는 것이 가장 큰 강점이라 할 수 있고 나머지 자원들도 최근 컨디션이 좋아 토트넘과도 충분히 해볼 만한 전력이다. 최근 6경기 맞대결에선 4승 1무 1패로 토트넘이 우세하며 최근 웨스트햄의 원정 성적은 19전 4승 5무 10패를 기록 중이다. 토트넘의 로테이션 운영과 웨스트햄의 최근 기세를 비교해볼 때 기본적으로 무승부를 염두하고 배팅 라인을 잡아야 한다. 두 팀의 전력차는 존재하지만 손흥민과 케인도 90분 내내 활용할 수 없으며 베일의 컨디션도 어떨지 미지수다. 웨스트햄 플러스 1.0승을 주력으로 높은 배당을 노린다면 무승부 정도를 가져가는 것을 추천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문의는 카톡 벳몬스터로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